네, 안녕하세요. 돈대리입니다. 현재 시간 7시 25분. 오늘은 왜 이렇게 늦게 나왔냐? 오전부터 인천 위패드 토크점 가서 장비 좀 점검을 했어요. 브레이크도 좀 그렇고 이 LED가 좀 나가서 좀 수정하고, 그래서 블로딩도 하고 한 번씩, 한 달에 한 번씩은 점검하러 갑니다. 점검을 자주 해주면 그만큼 장비 관리도 잘 되고 안전에도 많이 적용되니까 장비 타시는 기사분들은 장비 점검을 항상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늦게 나온 만큼 늦게까지 하려고 했는데 늦게까지 못해요. 내일은 또 본업 때문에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늦게 나가지만 일찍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어느 정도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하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뒤에 엄청 밝네. 오, 이 뒤에서 이렇게 시선이 잘, 시야가, 차들한테 시야가 확보가 되고, 이 멀리서 봤을 때 저 뒤에가 이게 딱 보여야 이게 몸으로 가려져도 사고 위험이 없지. 코라 나와줘라. 아이고. 네, 첫 번째 콜 잡았습니다. 그냥 운행 시간 안 보고 콜 잡았어요. 티맵으로 잡았고요. 운정동에서, 동패동에서 관산동 갑니다. 고양시 덕양구 관산동 가고요. 요금은 26,000원이네요. 너무 싼 건가? 손님과의 거리 2.3km입니다. 네, 2.3km. 동패동 저 안쪽 같아요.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. 유행인 게 아니라요, 투자를 하는 거죠. 왜냐면 콜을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니까. 문이 안 열리는.
이걸 안 열었다고 안 열어 그거. <laughs>
<laughs>
나 저 손님하고 인사하고 올 테니까 빼세요.
네네. 네네네네. 네. 2시간 33분 됐네요.
아, 그래.
아, 근데 그런 제조업은 그렇게 막 엄청난 노동력을 이렇게 요구하진 않잖아요.
그러면 아, 그렇지도 않아요.
그러니까요.
근데 일을 안 하려 그래.
네.
사람을 못 구해. 근데 이제 그럼 외국인이라도 구하지 그러냐 그랬더니 그게 퍼센트가 있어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 외국인 쓰는 게 뭐 그게 있구나.
그럼 한국에 10명이면 40% 그러면 4명 쓰는 거예요. 못 쓰는 거예요.
아, 쓰고 싶어도 못 쓰는 거예요?
네, 못 써요.
아, 그게 또 나눠져 있구나.
아, 그게 그렇더라고요.
40%.
그러면 한국 사람은 쓰지 그랬더니 안 오는 거예요.
와.
못 구하는 거예요.
야, 그런 제도를 왜 그렇게 해놨을까?
이게 생산직이 지금 엄청 까다로우면서도 엉망진창이에요.
네.
써야 되는데 젊은 애들이 일을 하려고 그러냐면 안 해요.
네. 짐부터 내려야 돼.
아, 예.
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현재 시간 8시 30분 관산동 운행 마쳤습니다. 여기는 관산동 신성아파트 있는데 운행 마쳤고요. 여기도 초저녁에는 콜이 꽤 나옵니다. 먹자가 형성이 돼 있죠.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서 콜 한번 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가니? 어디가? 냐우. 라. <laughs> 아, 관산동 초저녁 8시인데도 콜이 8시 반인데, 아, 콜 느낌이 싸합니다. 콜이 없어요. 콜 잡았습니다. 관산동 바로 옆에서 의정부 갑니다. 요금은 3만원 티맵으로 잡았습니다. 일단 의정부로 가보겠습니다. 유튜브로 그 운전 설명이 나와요?
운전 설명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런 길은 어떻게 가고 저런 길은 어떻게 가고 이런 걸
아, 그런 게 참 요즘 세상 진짜 유튜브에 없는 게 없구나.
진짜로요. 그래갖고 와 진짜 많이 배웠죠. 아 신호는 이렇게 오고 고속도로 끼어들 땐 이렇게 끼어들고.
<laughs> 아니 근데 장롱면허인데 이렇게 운전하기가 오히려 이른 도로는 낫잖아요. 차들이 많이 안 달리니까 2차선으로 달리면 되는데, 아,
근데 출근길은 엄청 많고 거기서 나올 때 끼어들어야 되고.
시내길이 어렵지. 오히려 처음 하시는 분은 시내길이 어렵죠.
그리고 지금 원래는 지금 사무실이 오늘 이전했는데 원흥이었거든요. 그래갖고 고속도로 땡도 가봤어요. 고속도로 또 주행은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또 이래갖고 또 보고 배우고. 좋아요.
유튜브로 운전 배우는 거는 또 처음
유튜브로 배웠어요. 유튜브로. 진짜 예.
배울 점이 있긴 하죠.
뭐 대바리부터 시작해갖고 아무것도 없다니까요.
아,
미남 아저씨부터 시작해갖고 안녕하세요 미남인데요. 막 이러면서 <laughs> 자 주차 공식 알려드릴게요.
<laughs> 그래요? <laughs>
바퀴 2개 막 이러면서.
멘트 괜찮은데 그거? <laughs>
아 진짜로요. 그거 하세요. 그 뭐지 이거 공식 막 가르쳐 주시는데 제 친구 저희 집 가는 주차장이 측면 주차거든요.
아, 아,
주차를 진짜 더럽게 못해가지고 맨날 갖다 박았는데 그래도 요새는 조금 해가지고 다행이다 하는데 여전히 갖다 박아야지.
아, 네,
그리고 제가 그때 그 운전 뭐냐 차 샀을 때 그거였거든요.
네,
그 뭐지 그 도로주행 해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
네네네.
불법 도로주행 단속 기간. 그리고 학원밖에 안 되는데 학원은 4주를 기다려야 된대.
아,
그래갖고 아 어떻게 당장 가야 된대 회사는.
어, 감사합니다.
네, 조심히 가세요.
네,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
네. 네, 현재 시간 9시 20분입니다. 네, 관산동에서 의정부 오는 콜 마쳤습니다. 손님이 예전에 탁송 오다 내리는 사무실에 일을 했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출발 전부터 굉장히 상냥하시고 굉장히 친절하시고 되게 유쾌하신 분 같았어요. 목소리에 에너지가 철철 넘치시는 분이었습니다. 오는 내내 즐겁게 운전을 했어요. 자, 이제 다음 콜 의정부에서 <laughs> 과연 살아나갈 수가 있을까? 저는 의정부를 좀 잘 선호하지 않는데 여기는 지금 의정부 어디냐? 가능삼거리? 가능삼거리라는 곳인데 모르겠어요, 어딘지는. 일단은 큰 길로 나가서 콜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9시 30분.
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손님과의 거리는 2km고요. 노지로 잡았습니다. 의정부 녹양동에서 파주시 월롱면 갑니다. 영태리 가는데요. 일단은 여기는 너무 존버하면은 안 되니까 가능 삼거리인데 여기서 최대한 빨리 잡고 탈출을 해야 되니까 일단 잡았습니다. 네. 아까 일산 가는 걸 하나 놓쳐서 그냥 이거 영태리 파주 가는 거 4만원에 잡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의정부는 빨리 탈출하는 게 좋아요. 네, 부지런히 가볼게요. 10시 20분입니다. 의정부에서 영태리 왔습니다. 영태리. 파주로 어떻게 어떻게 탈출을 했네요. 근데 이제 이 영태리에서 여기서 콜이 뜰지 안 뜰지는 모르겠지만 여기는 아마 안 뜰 거예요. 그래서 영태리에서 한 10시 이 시간에는 저 안쪽에서 오히려 한 4, 5km, 5, 6km 정도에서 기다려주는 손님 외에 식당가에서 주인들 그런 거 외에는 콜이 안 뜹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냐, 이 영태리 쪽에 오시면 무조건 문산을 나가든가 문산에서 큰 걸 잡고 나오려고 하든가 아니면은 안전빵으로 금촌으로 가든가 이렇게 해서 금촌 쪽 방향으로 가서 금촌에서 콜을 잡아도 됩니다. 제 생각에는 여기서 지금 콜 상황이 보니까 마땅한 게 안 떠요. 거리가 좀 멀리 GPS를 해놔도 안 뜨니까 저는 금촌으로 방향을 잡고 금촌에서 콜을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금촌 방향으로 보고요. 뭐야, 여기 부대가 있었구나. 그래서 여기서 콜을 한번 잠깐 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태리에서 금촌까지는 한 2, 3km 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장비 라이딩 하면 되고요. 뚜벅이 기사님들 그냥 운동 삼아 조금 걸으시면 됩니다. 2km 정도는 뭐 가뿐하잖아요. 저는 뭐 10km도 걸어서 오지에서 나오는데 뭐. <laughs> 아무튼 영태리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현재 시간 10시 35분, 여기는 금촌 사거리입니다. 금촌 사거리에서 콜 대기하고 있고요. 아, 오늘 좀 조용하네요. 금촌 사거리도 금촌 자체에 콜이 많이 안 뜨고 있습니다. 아, 이 11,000원짜리 콜은 또 뭐야? 미치겠네. <laughs> 10,000원짜리 콜은 또 뭐고. 아, 맛이 가네. 일단 여기서 콜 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금촌에 오셔서 콜을 못 잡는다, 기사가 경쟁이 많이 세다, 지금도 37명인데 콜 하나 떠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장비기사님들이나 뚜벅이기사님도 마찬가지겠지만 여기서 운정역이나 야당역 넘어가는 거는 금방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막 한 30분 안에 뭔가 없다 그러면 차라리 버스를 타거나 장비를 타고 이동하면서 콜을 보는 게 훨씬 효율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요즘에 금촌이 예전만치가 않아요. 한 10시만 되면은 콜이 없어요.
콜이 간혹간혹 나오기 때문에 이럴 때는 조금 한 30분 정도 지켜보다가 대중교통이 있을 때 운정이나 야당역으로 나가면서 콜을 잡으셔도 되고, 아니면 장비기사님들은 여기 바로 운정역 야당역 넘어가는 거 금방이니까 가람마을까지도 금방이에요. 장비 타고 한 10분 15분이면 가니까 차라리 그럴 때는 넘어가든가 어떤 결정을 딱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더 늦어지면 콜이 더 없어요. 근데 물론 뜬금포가 뭐 서울 가는 거나 뭐 단가 좋은 것들이 나오긴 하는데, 금촌이 요즘에 주말 빼고는 콜들이 늦은 시간에 잘 안 나오더라고요. 다 야당 뭐 운정 이쪽에서 나오는데 일단 한번 콜 지켜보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 11시입니다. 현재 시간 11시 금촌에서 콜 잡았습니다. 금촌역이고요. 여기 써니 7080에서 동패동 갑니다. 동패동. 지금 노래 부르고 있느라고 손님이 킥보드를 실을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른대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왔습니다. 와서 대기하고 있습니다. 일단 한번 기다려 볼게요.